보드레인저!
모던 아트 필 날 것 같아.
자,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네.
일단 요거 한 장씩 드릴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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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네, 바로 확인하시죠,
지금 확인해도 되는 거예요?
자기만 보는
뭐.
Oh
거죠?
이렇게 하고 지금 제가 사건
yeah.
네.
현장 만들었고요.
네.
음,
오우야.
네, 그렇습니다.
넘어져 있다. 네. 이 사람이 지금
네,
죽은 거죠.
죽은 거네요.
네, 이제 그러면 알리바이 확인하면 되죠?
네.
자기 거, 네, 네, 요 세 사람 용의자예요.
그러면 이 사람이 용의자예요? 음.
자, 봤어요.
네,
네.
그러면 이제 넘기세요.
확인했어요.
시계 반, 예, 반시계
넘겨요?
아,
네, 여기까지만 딱 두 개만 보는 거예요.
방향으로. 어, 오.
아, 음,
어, 네, 그렇습니다. 그럼 제가 이제 할게요.
음, 음, 음. 네.
어, 선이기 때문에 제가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요 가운데를 안 보고 양쪽을 볼게요.
네.
네.
음.
요거 먼저. 음,
음. 아, 아니구나. 이게 아니구나.
맞아요.
안 봤다고 표시.
안,
얘 안 봤어요.
네.
아, 그-
음, 맞아요.
이렇다고요?
네.
진짜?
음, 빨리 그럼 범인을 예상해야죠.
그러면 바꿔치기.
음,
어, 어.
바꿔치기 한번 하겠습니다.
네.
그럼 여기다 올려놓으시고요.
네. Oh my god.
그쵸?
그럼 본인도 헷갈릴 텐데.
음.
네, 괜찮습니다.
음, 네.
어차피 저는 모든 정보를 다 알고 있는 거기 때문에.
정말?
그럼요. 이 사람이 범인이에요. 딱.
그래요?
그럼 저죠? 제가 보는 거 아니에요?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제가 보는 거예요. 나중에 이따 선마커를 갖고 가시는 거는 선생님.
이렇게 둡니다. 선마커만 가져가시는 거예요.
아,
음.
제가 얘네들을 볼게요.
네.
그쵸? 얘가 왜 범인일 수밖에 없는지 알겠죠?
음, 그러네요.
네, 그렇다니까요.
음. 그렇다고 내가 거기 따라갔다가 <laughs> 독박 쓸 수도 있잖아.
<laughs> 그럴 수도 있죠.
낚이는 수가 있죠.
네.
하지만 뭐 가능성이 크다면.
그렇죠. 하시죠.
나는 걔가 있다고 생각할 거야.
진짜?
네.
음, 네.
그럼 저도 두 개 보는 거죠?
이거 두 개를 보셔야죠.
네.
그쵸, 무조건.
네, 순서는 헷갈리지 말고 이렇게 똑같이 딱 두셔야 돼요.
네.
네.
그럴 수밖에 없지 않겠어요?
네. 두시죠.
그죠?
이거 놓으셔야죠.
저도, 저도 두는 거예요?
근데 좀
네.
네.
생뚱맞 여기다 두셨어요.
어디, 뭐, 범인일 것 같은 거에 두는 거예요?
네.
그러셔도 되고 낚아도 되는데 보통 이제 한 삼 등 정도 되면
어. 아, 저도.
거기?
그럼 제가 이것도 다 가져가는 거죠.
그렇죠.
어차피 여기 두나 여기 두나 아니면 어, 범인이 결정되면
그러니까 똑같네요.
아닐걸요.
아, 저 여기다 둘래요.
그렇죠?
네. 그러면 저는 이렇게 보고선
네. 그러네. 그죠?
피곤하다. <laughs>
피곤하죠? 자, 어디에 두시겠습니까?
자, 참고로 여기가 진짜 범인이라고 생각하면 놓으셔도 되는데
어,
음.
네.
틀리는 순간 세 개 먹는 거예요, 여기는.
두 개를 먹느냐, 세 개를 먹느냐예요.
근데 뭐 확신이 들면 두는 거죠,
확실히 되면 두세요.
음.
뭐.
여기다 눌러요.
네.
자, 그러면 이제 공개하겠습니다.
네.
네.
가운데 먼저 할까요?
네.
네. 얘는 범인이
아,
어, 확실히
아니었어가지고.
네. 확실히 아니네요.
아니어가지고 놀 수가 없었어요.
여기 먼저 할까요?
네.
네.
이.
음.
아, 어,
빨랑어! 여기가
빨간색.
여기가 범인이잖아요.
범인. 네.
네.
그럼 틀린 거예요, 저는?
그러면
네.
네.
낚이셨어요.
두 분은 요렇게 가져가시고,
아,
네.
네.
그리고 요거는 두 개 가져가시면
제가 이거 두 개나 갖고 온 거야.
아싸.
됩니다.
예.
그죠?
네.
음.
음,
자, 다들, 다들 한 번씩 쳐요. 네.
하자.
됐어요.
<laughs>
됐어요.
애인, 애인!
그러면 선이 이쪽으로 넘어가게 되고요.
네.
네.
네, 똑같이 이렇게 반복하면 돼요. 자, 또 해주세요.
음.
선이 하는 건가요?
네네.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죠?
<laughs> 아,
네.
어.
쉽다니까요, 게임이.
아, 설명이 어렵더라고요.
자,
모든 게임이.
죄송해요, 제가
하나씩,
어, 설명이.
설명을 못해서.
하나씩 나눠주고, 하나,
아니, 알고 듣는 거와 정말 모르고 들을 땐 다르게 들리니까.
아, 일단 시체. 이게 중요한데 이제 시체 머리를 바깥쪽으로 하냐 안쪽으로 하냐에 따라서 사람 기분이 달라져요.
아, 그래요?
어떡하시겠어요?
저는 바깥쪽으로 죽은 걸로.
알겠습니다.
네. 어우, 야.
아, 안 봤네요.
아,
음.
아, 이거구나.
음. 그럴 수밖에 없겠다.
음,
그럼 이쪽 오른쪽으로 보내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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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야.
아우, 야.
진짜 이거였어요?
아, 그러네.
아,
자, 저는 이렇게 볼게요.
두 개 보세요. 순서 매우 중요합니다.
바꿔치기 하세요?
음,
바꿔치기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요.
어.
그 다음에 저예요.
범인을, 네, 그냥 얘로 예상하겠습니다.
아, 바꿔치기 안 하고? 오케이, 알겠습니다.
음.
저 이렇게 볼게요. 한 명씩. 음흠. 음흠.
가시죠.
잠깐만요. 제가 이거니까. 이거니까.
제가 예상을 잘했어요.
맞아요.
따라오시면 돼요.
이건 진짜 맞아요.
네, 네, 네,
그럴 수밖에 없어요?
네.
그럼요.
저
보는
한번 보세요.
둘, 저, 저 둘의 조합을 <laughs> 어쩜 있습니까?
순간 알게 될 거예요. <laughs> 보는 순간, 음, 그렇구나. 이렇게.
그럴 수밖에 없어요. 근데 사실.
그러니까요.
왜냐면 내가, 제가 갖고, 아니, 일단 하세요.
음.
제가 갖고 있는 카드들이 있었기 때문에.
음. 음. 그럼 저도 이쪽으로 갈래요.
네.
그렇죠.
뭐야. 저는 제가 보고 싶은 거 보는
이번 판은 각자,
아니에요.
거예요?
전 여기로 갈게요.
아니요. 그럼 요거 두 개 보셔야 돼요.
아, 네.
아, 어, 왜, 왜 이렇게 두 개 봐야 되는 거예요?
제가
바로 앞 사람이 봤으니까.
앞
이 본 거.
앞 사람이 본, 네, 예, 예상한 거 빼고
사람이 한 거 빼, 빼고 볼 수 있어요?
네.
보는 거예요.
네.
네. 그 전 사람이 한 거 빼고.
음,
그렇죠.
네.
거봐요.
어떻게 따라오시겠습니까?
저, 저는 여기, 그렇지.
따라올 수밖에 없다니까요. 맞잖아요.
그렇구나.
<laughs> 자, 공개하세요, 손님.
네.
뭐, 이걸 공개하는 건가요?
여기서부터 공개하죠, 이제.
자, 진, 이게 진상규명인가요?
아, 여기서부터 할까요? 네, 네, 네.
네.
이, 육, 팔.
와우!
저는 거짓말쟁이가 되고.
뒤집어서 가자고. 네, 이렇게 되고.
우린 가져가면 되는군요.
네.
아, 제가
네.
네.
바꿀 걸 그랬나 봐요.
자, 선.
네.
그니까요.
섞어서 주시면 돼요.
됐어. 이런 판도 한번 있어야죠. 정직, 정직한 판.
그럼요.
그렇죠.
제 성격상 이렇게 남 속이는 게 쉽지 않아서.
제가 빨강 오를 가지고 있었기
네.
설마요? 제가 잘못 알고 있는 건가요,
때문에.
아, 정말.
이분을?
누가 얘기했어요, 방금?
두고 배치하는 거예요?
하나씩 나눠주고, 내 거 보고.
네. 음, 이건 아직 놓는 거 아니죠?
이야, 이게 있네.
네네, 아직 놓는 거 아니에요.
자, 한 명은 죽여서 쓰러뜨려 놓고.
아이고, 아이고. 네.
됐습니다.
요렇게.
음.
그다음에 자기 패를 확인하나요?
네.
네, 자기 거.
자기 거
알리바이
네.
확인하고.
확인. 네, 했습니다. 옆 사람 주고,
네. 어머나. <laughs>
옆 사람
못 봤어요.
옆사람
주고.
다행입니다.
주고.
기가 막히게 가리셨네요. 어, 정보가 되게
오호.
음.
좋네?
되게 좋다.
어, 진짜?
전 별로 안 좋아요.
네, 먼저 하세요.
네.
저 봐도 되는 거죠?
네.
네, 두 개 보시고, 그럼 여기다가 두시고,
네.
시체랑 바꾸셔도 돼요.
음.
바꾸기 하실 거예요? 시체 바꾸기? 한번 갈까요?
음,
그냥 혼돈의 카오스 상태를 만들어야죠.
아, 제가 뭘 봤는지도 지금.
같이 헤매봐요.
<laughs> 바꿔라, 바꿔라.
음.
아니야, 헷갈리면 그냥 가도 돼.
아, 아니요, 안 바꿀래요. 예, 제가 헷갈려가지고 안
네, 네.
그래요.
바꾸겠습니다.
네.
아니, 헷갈릴 땐 바꿔야 돼요.
아,
아니,
같이 헷갈려야 하는 거야.
왜냐면
저, 저,
잠깐만요.
내, 아니, 진짜 내가 헷갈린 거 바꿔야죠.
우리 같이 올곧은 성격들은 그냥 가야 돼.
저, 이렇게, 이렇게 하겠습니다.
음,
진짜?
네.
음.
네.
안 봤는데 얘를 범인으로 지목하는구나. 뭘까?
아,
그러니까. 안 봤는데
음,
어머,
범인을 지목해?
음.
어머,
뭐죠? 어머어머.
어머, 어머.
네.
그거?
네.
어?
음.
네. 한번 거짓말쟁이 칩이 되면 다시 못 돌아오는 거 아시죠?
몰랐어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전 이거 볼 수밖에 없네요.
맞아요. 그거 볼 수밖에 없어요.
네.
아이고, 아이고.
어머, 어머인데? 어머, 어머야. 와요.
아, 정말 이럴 거야?
진짜?
음.
아닐걸?
아하. 이런 경우에는
접니다, 저.
여기지.
아, 자, 여기서부터 할까요?
자, 진상규명하시죠.
아니요,
네.
여기서 할까요?
여기서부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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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네.
아싸.
오,
이거거든.
오,
아싸.
아, 여기가
삼. 삼이
자.
범인이네요.
범인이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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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짓말쟁이가 되나요? 이렇게?
요, 요거 누가, 아니, 그쵸.
네.
이렇게 돼서 각자 가져가고,
네,
이분들은 그냥 가져가고.
그냥 가져가고.
우리는 그냥 가져가고, 자, 선 넘어가고.
네.
요거 참.
이제 룰이 좀, 이제 이거요.
아, 한 세
이제 아시겠죠? 이제 아시겠죠?
네, 네.
번쯤 되니까, 한 바퀴 도니까.
네네.
근데 나는 이런 추측은, 그래서 다빈치 코드도 못 하잖아.
근데 이게 그렇게 어려운 추측은 아닌 것 같아요.
어려운 추측 아닌데,
많지는 않아서.
근데 이게 라운드 이렇게 돌고 돌면 아까 봤던 거랑 지금 봤던 거랑 막 헷갈리지 않아?
헷갈리죠?
그럴 수 있죠. 이게 빨리빨리 돌아가지고.
어, 이게, 어,
어이구야.
이거, 이거 여섯 개 되는 순간 끝이라 그랬나요?
다섯 개 아니에요?
다섯 개 이상, 다섯 개 이상.
다섯 개 이상, 또는
이상.
음.
아, 다섯 개가 되면 낼 거 없거나.
낼 거 없거나. 네.
낼 거 없는 게 뭐.
그러면 한번 볼까요?
네, 봤습니다.
아, 봐야 되는구나.
또 넘기고 넘기고.
오, 야. 너구니? 너, 너구나. 오, 야.
오야.
오, 야.
오! 기가 막히네, 기가
<laughs> 기가 막히다.
뭐지?
막혀.
뭐지?
어, 야.
어우야.
야, 이렇게 되네.
이걸 어떻게 해야 되니?
네. 음!
바꿔, 바꿔.
바꿔, 바꿔.
혼돈의 카오스로
좋아요.
바꿔,
만들어.
혼돈의 카오스.
바꿔, 어.
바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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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
카오스가 됐고요.
그리고 어디다 둘 거예요?
그리고 나서,
그리고 어- 어디 수상하는 거야?
바, 바꾸고 나니까 헷갈려.
그리고 나서 여기다 둬야 됩니다.
<laughs>
진짜?
바뀌고, 바꾸고 나니까 헷갈려.
바꾸, 여기 지금 바꾼 걸 도박을 하겠다는 거군요.
그런 거지.
네.
그래?
와, 기가 막히다.
그러면 난 요거밖에 못 보네?
네.
그렇죠.
아, 잠깐만요.
뭐 봤지 방금? <laughs>
<laughs>
다시 보셔도 돼요.
잠시만요.
다시, 다시.
다시 보셔도 돼요.
우리가 늘 그렇죠.
아, 아하, 아하.
그렇죠.
<laughs> 여기다 놔보죠?
아, 정말?
진짜?
음.
네.
나지, 나지. 아,
왜?
아, 너무 힘들다.
<laughs>
그죠?
여기다 놓을게요.
음.
진짜?
음.
음. 어떻게 낚이는 건지.
아, 나
아.
음.
낚였나? 나, 아니, 나 잘못 났나?
뭐, 자기가 났는데 뭘.
그러네.
근데 이거 아무도 모르잖아. 아, 아시는구나.
아무도 몰라요.
지금 봤으니까.
난 봤다, 야.
아, 지금 보셨지.
그러니까 따라오는 것도 괜찮죠. 제가 뭐 이게 있는데 두 개를 가지려고 따라갔겠습니까?
그러, 그러시겠죠. 그러시겠죠. 네. 어, 잠깐.
설마 그대로 낚으려고 내가 뭐 쿠키 두 개를.
이거.
자. 어, 어, 어떻게, 어떻게.
어, 나 잘못했다. 나 거꾸로 봤어.
잘못했어.
거꾸로 봤어. 나 이게 삼으로 보고 이게 육으로 봤거든요.
잘못했어, 잘못했어.
아, 나 거꾸로 봤어.
아, 여기가 범인이네요. 다 틀렸어.
아,
아, 진짜?
네.
아, 나 거꾸로
음.
내가 얘가 오였거든.
봤어.
그래서 얘를 바꿔치겠어.
아, 그랬구나.
네.
그래서 가장 큰 수요가 범인이겠다 싶어가지고.
어, 어.
그러네. 그거 되게 좋은 생각이네요.
잘했네.
음.
아, 나 거꾸로 봤어. 이게 삼이고 이걸 육으로 봤는데.
자.
내가 이걸 봤어야 되는데.
자, 이건 누가 마지막에 놓으셨죠?
아.
주황 가져가시고요.
저요, 저. 아, 다 먹어.
보라 가져가세요.
으,
어우, 손해보는 건 그런 확률만 없어지는데.
나 네 개 됐어, 어떡해.
전 세 개.
아싸, 잘 낚았죠?
그,
네.
Yes!
와.
누구야?
우리 <laughs> 핑, 핑크님 하나만
아, 이게 머리가 나쁘면 또 안 돼요, 이게.
그럼 게임
거짓말.
그러니까요.
종료야?
네.
네.
아하.
자, 하시죠.
내가 이게 정직하다 보니까
자, 선 가져가세요.
저예요?
이런 게 안 돼.
그러니까요. 저도 늘 정직,
음, 거 봐요.
저는 모르고 놓은 거예요. 어.
저는 가훈이 정직이라.
그러니까요.
오를 눕혀놓은 건 정말 나름.
네. 신의 한 수.
음.
<laughs>
<laughs>
미야.
아니, 뭔지 몰라도 놀라고 시작해, 일단 우리는. 나도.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야.
<gasps> 우와! 우와! 다 끝났어! <laughs> 잠깐만, 나 뭘 기억이 안 나.
일로 줘야지. 네.
<laughs> 일단 놀랐는데 기억이 안 나. 이럴 수가 있네.
오, 그러네요.
네.
자,
보세요.
네. 저는 이렇게 보, 이렇게 보겠습니다.
네.
네.
같이 보면 안 돼요?
가- 같이 보고 싶다. 막 너무 같이 보고 싶다.
<laughs>
와, 이거는,
음. 범인일 수밖에 없어?
네.
진짜?
보면 알아요. 진짜 보면 알아요.
오, 오,
그쵸? 맞죠? 맞아요.
뭐야?
범인일 수밖에 없네.
이게 범인일 수밖에 없다니까, 얘가.
나 간다.
진짜 이게 범인일 수밖에 없다니까요.
뭐야?
범인일 수밖에 없어.
보면 알아요. 보는 순간 이게 범인이다. <laughs> 알겠죠?
아,
그거 다 아잖아요.
왜 난, 아니, 그런 게 있어? 보면 아는 그런 게 있어?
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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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 수밖에 없죠?
낚일 수도 있어.
이거는 너무 백 퍼센트라.
음.
백 퍼센트죠, 백 퍼센트.
어.
네, 백 퍼센트라.
자, 여기서부터 하겠습니다.
네.
일단 얘 먼저.
음.
빰! 요거를 봤잖아요, 우리가.
빠밤.
얘가 칠이에요.
네, 팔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나중에 숫자.
빰.
네.
그쵸.
얘는 범인이 무조건 아닙니다.
어.
음, 우리 그냥 다 똑같이
음,
아니, 아니, 아니죠.
가져.
왜요?
맨 마지막 사.
범인은 얘죠.
네.
아, 다
맞,
다 틀린
틀렸어?
맞아요.
거예요. 마지막 누구예요?
예.
범인은 얘 절대 아니구나. <laughs>
그렇죠. 다
네.
뭐야.
먹어. 다 먹어.
가져가.
<laughs> 다 먹어.
터졌어요.
다 먹어.
나는 얘가 하얀 게 아니라 이제 낮은 숫자라고 생각했지.
음. 낮은 순인 줄 알았죠.
나도
그렇죠. 자,
어.
아닌데.
잘 속였나요, 이번에?
예.
완전.
잘 속였나요?
와.
예.
우와, 자, 점수 계산.
어떻게 살아나요?
어떻게 계산하죠?
점수 계산이요?
눈, 눈의 수인가요?
저는 세 개. 그리고 이게 적은 사람.
어, 요게 제일 적은 사람이 승리.
아, 저 두 개.
그러면 저예요?
아이고, 예. 스불님 승.
아, 더 크게 강력하게 외칩니다.
스불!
스불!
어, 아니, 핑, 자, 핑크님 거짓말쟁이가 지금 여덟
승률 좋아, 요즘 스불이.
이게 홈그라운드인가 봐요.
개예요. 평소에 거짓말을 일삼고 살았어. <laughs>